오늘 경기는 프랑스 대 미국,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경기장은 수많은 서포터들로 열기가 뜨겁습니다.
킥오프합니다. 프랑스 대 미국. 캉테. 프랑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볼 놓칩니다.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미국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슈팅! 골! 미국 일찌감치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이야, 정신이 확 드는 골이에요. 주도권이 한 방에 넘어갔습니다. 시간대도 좋아서 이대로 흐름을 탈 수가 있겠네요. 실점한 쪽이 어떻게 대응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경기를 찾아주신 서포터들의 환호가 들리는데요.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프랑스 대 미국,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프랑스 대 미국. 움티티 찔러줍니다. 맨디 뒷공간으로 스루패스. 마투이디 중앙으로 크로스. 미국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찍어서 넘깁니다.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자, 올립니다. 머리로! 골키퍼 선방! 그리즈만, 그리즈만 한 번에 롱 패스. 스루 패스. 마투이디. 발기술이 좋은데요? 미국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왼쪽 측면으로. 안쪽으로 줄까요? 크로스, 헤더! 프랑스 수비 백업이 늦었습니다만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노마크 상황에서 충분히 공간이 있었는데요.
여기서 경고가 주어집니다.
앞선 플레이에 대한 판정이네요.
볼 놓칩니다. 자, 오른쪽 측면을 노립니다. 그대로 크로스. 미국 볼을 켭니다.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미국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슈팅! 음바페. 자, 왼쪽 봤어요. 올립니다. 그대로 키퍼에게 넘어갑니다. 맨디. 왼쪽 측면에서 드리블 돌파. 뒷공간을 봤습니다. 끊었습니다. 벗겨냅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찔러주는데요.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끊어냅니다.
자, 역습인데요. 뒷공간으로 가운데로 올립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좋은 찬스. 제로. 크로스 갑니다. 길게 찔러주는 패스. 안으로 넣습니다. 아, 이걸 받지를 못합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공간으로 패스. 지루 기회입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슛! 음바페 줄 곳을 찾습니다. 미국 상대 수비에 계속 막히죠. 반대편으로 돌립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잘 들어갔어요. 흐름 좋아요.
안쪽에 선수가 있는데요. 누가 잡나요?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음바페 오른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프랑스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빠졌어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 슛!
아,
드리블에서 슈팅까지 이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드리블하면서 슈팅 각도를 잘 봤어요. 아주 좋은 시도였습니다.
지금은 역습이나 수비나 모두 좋았습니다.
다행히 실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만 상대 역습의 속수무책이었어요. 좀 더 집중력 있는 수비가 필요합니다.
스루 패스.
슛!
야, 이걸 막아내는군요. 좋은 위치 선정 덕에 한 골을 막아냅니다.
페널티킥 갈까요? 갈까요?
애매한데요.
프랑스 페널티킥을 내줍니다. 선제골 기회를 맞이합니다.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잘 차넣었습니다.
역시 페널티킥은 성공 확률이 높아요.
오늘 경기는 프랑스 대 미국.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를 볼 수 있을지 참 기대가 되는군요. 킥오프합니다. 프랑스 대 미국. 올립니다. 아, 이걸 받지를 못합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때립니다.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공간이 열렸었는데 결정적인 기회를 놓칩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캉테, 음바페, 움티티 흐름을 끊었습니다. 마투이디 혼자서 치고 올라갑니다. 받을 수 있을지. 전방으로 길게. 바란 공을 빼앗습니다.
공중으로 스루 패스.
흐름 좋은데요.
중앙으로 크로스. 끊었습니다. 미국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찔러줍니다. 패스 올렸어요. 골킥이네요. 프랑스 볼을 되찾습니다. 포그바 수비 성공합니다. 수비를 제칩니다. 자, 갑니다. 수비의 빈틈을 노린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가운데로 보냅니다. 바란 패스 인터셉트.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마투이디 어디로 보낼까요? 뒷공간으로
이야, 흐름 좋아요.
발밑을 노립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음바페 찍어서 넘깁니다. 때립니다. 튕겨냈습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키퍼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요리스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열렸어요. 슛! 좋은 압박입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마투이디 발기술이 좋은데요. 마투이디 중앙 쪽으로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미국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상대 선수 맞고 골라인 아웃. 코너킥입니다. 프랑스 돌파 슈팅! 박스 안쪽에 동료 선수 안쪽으로 올립니다. 캉테 때립니다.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그리즈만 크로스 헤딩! 마투이디. 아, 위치는 잘 잡았었는데요.
측면을 잘 활용했습니다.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골을 허용하지 않으려면 수비를 한 번쯤 정돈할 필요가 있겠네요.
스루 패스합니다. 끊어냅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시작합니다. 제쳤습니다. 슛! 골키퍼의 선방! 캉테 치고 올라갑니다. 슛! 골! 후반 들어서 경기의 균형이 깨집니다. 지루 키퍼와 일 대일 상황.